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네, 도도프로티비입니다. 인사해라 준서가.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 급하게 지금 엄청난 차량 한 대가 가게에 입고됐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포르쉐 구일일 까레라 어, S 모델입니다. 와, 여러분들 잠깐 보세요. 저희 도도프로 채널 구독자님이세요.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와, 나 진짜 놀랐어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맞죠? 무시자 갑자기 찾아오셔가지고 가게를 지금 찾아오셨어요.
네. 보시면 뒤에 테일 램프 이게 옵션이거든요.
네.
누드 등도. 아, 네.
아, 저거 지금 블랙 베젤 대가 누드등 저게 옵션이에요?
네. 네, 이것도 옵션으로 들어가요.
와, 이게 여러분들 김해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차량이고요. 지금 저희 이제 어, 구독자님께서 직접 차를 타시고 여기까지 어, 와주셨어요. 어, 진짜 너무 감사하게 <laughs> 제가 지금 근데 어, 영상 촬영하고 뭐 이런 것들은 다 된다고 하셨는데 나오는 거는 조금 이제 어, 그러셔가지고. 근데 엄청 젊어요. <laughs> 아, 우리 주사 인생 헛살았다 맞지? 제가 진짜 우리 이 포르쉐 차주님 보고 진짜 놀란 게, 아, 엄청 젊어요 맞지?
어, 엄청 저희보다 어린 것 같은데?
저희 지금 뭐 우리보다 한참 어릴 것 같고, 뭐 어린 게 중요합니까? 뭐 돈 많고 그러면 형님이지 뭐. <laughs> 맞습니다. 어, 지금 뭐 차를 이천이십 년형이고 차 지금 타신 지 그렇게 오래 되진 않으셨어요. 어, 않으셨는데 일단 뭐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도 물어보시러 오셨고, 지금 기본, 지금, 아, 기본적인 거, 어, 말도 잘 안 나온다. 지금 까브리올레 같은 차량들은 이렇게 탑, 탑들이 어, 코팅을 꼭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접히고 하면서 어, 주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꼭 이제 코팅을 해줘야 되고요. 어, 이 차량을 제가 전혀 지금 공부를 해놓은 상태가 아니라서 어, 지금 어, 네네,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좀 알잖아요. 이게 또 뒤에도 옵션이 있어요. 이 번호판 넘버가 위에 달리게 할 수 있고, 네, 밑에 달리게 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는데, 보통 이제 포르쉐 오너들 중은 밑에를 선호하더라고.
<clears throat> 네, 말씀하세요. 아, 진짜요?
왜냐하면 밑에를 달아야지 뒤에가 빵빵해 보인다.
아, 그래요? 어허.
위에 달리면 빵빵하게 덜하다.
아, 그러면 지금 얘도 지금 구일일 얘도 지금 뒤에 스포일러가 올라오는 거죠?
이것도 이, 이게 스포일러도 이게 올라 이게 올라오는 거.
어, 그게 스포일러죠. 와우. 여러분들 차키 잠깐 볼래요? 와, 여러분들 여러분들 포르쉐 차키 이렇게 생겼고요. <laughs> 보기 힘들잖아요. 저도 구형은 많이 봤는데, 자, 주사가 구형은 많이 봤는데 이렇게 신형은 제가 실제로 처음 봅니다. 근데 와, 진짜 이쁘네요. 뒤쪽에 이 테일 램프 쪽이 이게 진짜 입체적으로 나온다, 맞지? 이게 지금 몇 겹이야?
여기서 한번 들어가고요. 이쪽에서 또 블랙 베젤이 들어가고 여기서 또 한번 꺾여요. 그리고 여기 또 엘이디가 들어가고 또 여기 밖에 또 다 지금 누드 타입인데 이쁘다. 맞지? 결론적으로 진짜 이쁩니다. 그리고 어, 차고가 굉장히 낮아요. 이게 와, 이게 손가락 두 개? 손가락 두 개, 세 개는 조금 많고 거의 두 개입니다. 두 개. 차고가 엄청 낮다는 거. 어, 네. 그리고 어, 이게 지금 보시면 그냥은 안 열립니다. 차키가 어, 가까이 가거나 그 다음에 이제 문을 열었을 때, 어, 뭐야? 문을 열었을 때 어, 되는 거고요. 자, 지금 보시면 와, 와, 실내 모습이고요. 진짜 어, 이제 구독자님께서 쿨하게 차키 차키 던져주시고 그냥 가셨어요. 진짜 쿨하게 차키 던져주고, 차키 줘봐. 차키를 그냥 맡겨놓고 가셨고요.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뭐 아무것도 아닌 채널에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아, 자, 아, 시동은 내가 할 게 아니잖아, 준서가. 일단 시동 켜봐봐. 아, 잠깐 실내 잠깐 설명하고 하자. 자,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아, 와, 일단은 어, 포지션이 굉장히 낮아요. 저기 앞 범퍼 끝이 보이긴 하는데 엄청 낮고요. 와, 이거 지금 근데 장난 아니네요. 맞지? 이게 가죽 질감이 진짜 좋고요. 어, 뭐 제가 항상 구형만 보다가 이렇게 신형을 보니까 너무 지금 공부를 안 해놓은 상태에서 찍다 보니까, 아이고, 어, 죄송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 네, 죄송합니다. 아유, 주사 타봐. 여러분 배기 소리 잠깐 들려드릴게요. 자, 어, 그쪽에 하면 된다. 잠시만, 잠시만. 여러분들 잠깐만요. 자, 해주세요. 우와! 와, 지금 노멀 모드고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주사 그 돌리면 스포츠 여기 모드 모드 여기서 돌리면 스포츠 돌려봐.
음.
어, 잠시만. 지금 예열 중이라서 잠깐만요. 지금 스포츠 모드야. 한 개 더 돌려봐봐. 어, 됐다. 와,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여러분들. 제가 진짜 착하게 살긴 살았나봐요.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도와주시고 진짜 멀리서 오셨는데, 원래는 더 좋은 샵도 있고요, 많은데 지금 저희 이제 구독자님께서 그래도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견적 문의하시고 어, 물어봐 주셔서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지금 예열됐나? 아직 안 떨어졌지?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예열이 안 됐을 때는 시동을 켰을 때 알피엠이 천이에요. 어, 지금 이제 어, 지금 이게 예열이 된 거죠.
음, 그쵸.
알겠지?
네.
지금 이제 이런 고성능 차들은 저렇게 예열을 하고 알피엠이 천 미터 떨어집니다. 자, 배기 소리 한번 갈게요. 다녀왔어요. 와, 한 번 더. 오, 됐습니다. 시동 꺼주세요. 네, 꺼주세요. 제 이제 나와주시겠어요? 나와주세요. 예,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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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구구, 구구 이 차량은 어, S 버전이고요. 노멀 버전은 아니고 옵션이 조금 들어간 지금 모델입니다. 어, 어, 브레이크 보시면 엄청나죠? 진짜. 아, 그리고 휠 사이즈는 앞쪽은 이사오, 삼오 이십이고요. 뒤쪽은 달라요. 앞쪽은 이십 인치로 돼 있고요. 뒤쪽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야, 보자. 삼공이, 어, 삼공오네요. 삼공오, 삼공 이십일 인치예요. 앞쪽은 그러니까 이십 인치로 되어 있고요. 뒤쪽은 지금 이십일 인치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이십일 인치로 되어 있고, 뒤쪽을 조금 보면 요런 느낌입니다. 와, 여러분들 진짜 제가 죄송한데 지금 공부를 안 한 상태에서 고객님, 아니 우리 구독자님이 갑자기 찾아오셔가지고 어, 저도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전혀 지금 제가 아는 지식으로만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뭐 요런 느낌이고요. 음. 옆에서 계속 지켜보고 계신데 제가 일단 열심히 <laughs> 찍고 있습니다. 무실장 나와봐봐, 찍자. 그리고 어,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쟤 지금 뭐하냐 저. 여보세요. 아, 그거 니 거는 좀 나중에 하고, 이 지금 우리 도도프로 채널 이거부터 해야지 준서가.
네.
어, 아,
이쁘네요.
이쁘죠? 구형은 뒤쪽에, 아, 이거 스포일러 원래 볼 거야. 뒤, 구형은 뒤쪽에 어, 이게 없어요. 아예 이 부분이 없고, 그리고 구형 자체는 테일 램프도 아예 지금 다른 버전이거든요. 근데 깜빡이도 엄청 샤프하게 잘 들어온다, 맞지? 안 그래?
차가 좋으니까.
아, 지금 썬팅은 후퍼 옵틱으로 돼 있는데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후퍼 옵틱인데 어, 뭔지는 잘 모르겠고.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구독자님 너무 지금 맞지? 우리 너무 놀라게 했다, 맞지? 아니 우리 처음에 가게에 있는데 여러분들 갑자기 무슨 탱크 소리가 나길래 나와봤더니 얘가 온 거예요. 와, 이거 뭐지 했더니 나는 내가 아는 그 철강 회사 대표님 차인 줄 알고, 그때 대표님 차 샀다 얘가 포르쉐.
어.
나는 내가 아는 철강회사 대표님 차인 줄 알고 나가가지고 신나게 인사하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이야. 근데 완전 이제 애, 애는 아니고 엄청 어려 보이시는 분이길래 와, 부잣집 도련님인갑다 하고 있었는데, 응, 우리 구, 우리 구독자인 거야. <laughs> 이거 진짜 리얼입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 차 온다, 윤석아. 정말 제가 어, 감사한 거는 차키를 진짜 맡겨놓고 저한테 어, 마음껏 이게 찍고 하라고. 작업 관련해서는 나중에 다 찍고 얘기하면 되니까. 그게 맞지? 너무 고마워다, 맞지? 진짜 여러분 차키 줘봐. 아니 이거 봐봐. 그냥 저한테 맡겨놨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찍고 다 하라고. 그래서 뭐 어 솔직히 차도 타도 된다고 했는데 이거 솔직히 <laughs> 우리 이거 솔직히 못 타요.
솔직히 주행도 해봐도 된다 그랬는데 큰일 나지.
왜냐면 아무리 뭐 우리를 신뢰를 하고 이렇게 해준다고 해도, 아 맞아, 이렇게 비싼 몇 억짜리 몇 억짜리 차를 우리가 탄다는 건 조금 그렇고요.
안 돼, 안 돼.
아, 준석 라이트 켜봐봐. 여보세요. 준석씨 나중에 그거는 나중에 하시고요. 자, 라이트 켤 줄 아나요? 일단 시동 켜고요. 어, 일단 시동 켜시고요. 그리고 지금 포르쉐는 차고 자체가 굉장히 낮습니다. 저기 밑에 립 부분 자체가 엄청나게 지금 낮고요. 그래서 운전을 할 때 굉장히 어, 조심해서 해야 된다는 거. 지금 저 네 발이 이제 데이라이트고요. 어, 어 됐다. 나와봐. 약간 그 이쁜 개구리 같은 느낌이에요. 맞지? 이쁜 개구리 같은 느낌.
이것도 옵션이거든요?
어, 뭐요?
앞범버도?
뭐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잖아. 나는 내가 말한 게 그때 밑에 립 부분이 자동으로 내려오는 게 있었다고, 포르쉐.
이렇게 내려오는 거랑 이거, 이거.
아, 그,
이게 내려오는 게 앞범버 옵션 바꿀 수 있고, 이게 없는 것도 있어. 이게 좀 더 비싸, 범버가.
아, 그래요?
이게 없는 범버도 있어.
아, 그래요?
응. 이게 이 뱃살이 안 밑에까지 안 내려오는 범버.
어.
그러니까 포르쉐는 옵션이 거의 차 국산차 한 대 값이라고 보면 돼요. 기본으로.
와, 근데 진짜 이게 이렇게 보니까 이쁜 개구리처럼 생겼다. 아, 맞지?
응.
문 실장님, <laughs> 일단, 일단 우리 지금 이거 하는 거 좀 집중해 주세요. 이게 지금 당신 지금 이게 더 중요한데 계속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아니, 저 제 다음 차가 드림 카, 다음 차 드림카가 포르쉐니까, 예, 저는 카이맨 정도 본,
네. 아, 그렇죠. 나도 알아요. 그때 저번에 카이맨 계속 봤잖아요. 음. 지금 문 실장이 포르쉐 카이맨을 계속 봤었어요. 봤는데 지금 실제로 신형을 보게 되니까 완전 어, 그렇네요. 그래도 진짜 고맙네요. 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음. 작업은 만약에 하게 일단 되면은 일단 top 쪽 지금 이제 소프트 이제 코팅 따로 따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폴리싱이랑 그리고 휠 코팅 그리고 어, 유리막 코팅까지 전체적으로 다 해드릴 거예요. 어, 전체적으로. 그리고 뒤쪽에 엉덩이 라인도 보면 굉장히 낮아요. 어, 엉덩이 라인도 굉장히 낮고, 지금 미등을 이렇게 켜놨는데 보시면 미등 이쁘지? 밤에 보면 얘가 존재감이 엄청나요. 저렇게 포르쉐. <laughs> 맞지?
브레이크 밟으면 빨간색 저거 두 개 더 들어오니까.
어, 뒤에, 어, 뒤에 저거까지. 와, 진짜 여러분들 제가 지금 갑자기 차가 입고되는 바람에 공부를 안 하고 이렇게 촬영하는 점 정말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 실내를 조금 더 보여드릴까? 실내 같은 경우는 준선이 조수석 타와봐. 문 열어주세요. 지금 평소에는 이게 들어가 있어요. 손잡이가 이렇게. 그런데 차키나 어, 가까이 갔을 때 이렇게 열려요. 해주세요.
열었어?
아니, 아, 이쪽에서 되는갑다. 아, 이게 단점이 하나 있네. 운전석에서만 일단 이게 먹히네.
어, 아닌데 열려 있,
뭐요?
어, 지금 열려 있는 상태 아닌가?
아닌데요? 뭐야?
아, 맞는데. 맞네.
아, 뭐, 맞아요? <laughs> 어, 잠깐 타주세요.
아,
일단 타주세요. 일단 타고, 그, 아, 그쪽 안 타진다. 타지나.
열리긴 열리네.
열리, 열려요? 지금 실내를 조금 더 보여드리려고. 음, 지금 이제 스타트는 이쪽입니다. 포르쉐는 전부 다 왼쪽에 다 스타트가 있고요. 어, 차를 탔을 때, 음. 그리고 이거를 계속 제끼고 있는 게 아니고 한 번만 깔딱하면 됩니다. 이게 스타트 버튼 개념이거든요. 계속 제끼는 게 아니고 한 번만 돌리면 자동적으로 스타트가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실내 느낌이고요. 어, 실내는 지금 전부 다 레드예요. 다 레드로 돼 있고, 보시면 어, 이쁘네요. 맞지, 준서가? 어, 뒷자리는 근데 여러분들 뒷자리는 있긴 있는데 탈 수는 없어요.
이쁘지?
완전 지금 <laughs> 뒷자리는 탈 수가 없고, 어, 탈 수가 없고, 앞쪽에 보시면, 음, 지금 이런, 아, 준서가 이거 한 개 더 있네. 아, 퍼포먼스 배기.
그래? 아, 아, 맞나.
아, 어쩐지 야 뒤에 팝콘이 안 튀기길래 이상해.
아이, 봐봐.
아까 스포츠였잖아. 그러니까 봐봐 준서가, 네가 아까 전에 할 때 이거 퍼포먼스 여러분들 한 개 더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모드를 하잖아요. 이렇게 모드를 했을 때 바뀌어요. 이렇게 소리가 달라지죠. 맞지?
아, 달라.
달라지고 뒤에 배기 라인이 바뀌고.
어. 찍어줄게.
어, 찍어주세요. 내 얼굴 안 나오면 찍어줘.
대기 한 번 더 찍어드릴게요.
갑니다.
예. 아,
보세요. 아, 장난 아니죠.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모드 변경이 여기 따로 있어요. 모드를 변경하면 배기 라인이 일단 바뀌고, 그 다음에 뒤쪽에 어, 머플러 이제 배기까지 아예 팁 라인까지 다 바뀌는 게 여기 퍼포먼스 이거예요.
음.
이것까지 다 했을 때 팝콘이 터지는 거고. 와, 근데 진짜 맞지? 우리 이런 거 맞지?
솔직히 실내 못 타봐야 웬만한 사람들은 진짜 탈 수 있는 기회가 없어.
아, 진짜 솔직히 웬만한 사람은 이거 포르쉐 구일일 이거
그쵸. 구일일이 그렇게 흔한 차량이 아니니까.
그쵸, 흔한 차량이 아니죠. 저는 진짜 솔직히 그 철강회사 대표님 차인 줄 알고 맞지? 아까 와 왔네 하고 있었는데, 진짜 놀라운 거는 이렇게 대단한 차를 타시는 분이 저희 이제 하, 구독자라는 게 정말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야, 아까 내 명함 어쨌냐 준서가?
어?
<laughs> 죄송해요. 일단 여러분들 제가 어 이제 계속 기다리시니까 일단 마무리는 하고, 아, 우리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이쪽에 지금 오픈하는 거랑 이거 다 있는데, 아, 이거까지 할까? 아, 진짜 너무 근데 계속 옆에서 보고 계셔가지고 하라고는 하는데 눈치가 보여가지고 <laughs> 여기 여러분들 알려드릴게요. 이제 오픈하고 할 때 이거 여기 이쪽에 다 있고요. 스포일러 어디 있냐 주소가?
스포일러를 모르겠어.
아, 이거 여기서 또 막히나 우리. 여러분들 뒤쪽에 지금 이 포르쉐 차량 같은 경우는 뒤쪽에 가변 스포일러가 있어요.
이게 가변으로 올라와지는지 아니면 속력에 따라서 되는지 아니면 자동으로 올릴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
아니 근데 가변으로 되긴 되는데 여기 서스도 있어. 서스랑 지금 다 있는데 그게 없, 스포일러가 없네 여러분들. 아, 이거, 아, 여기 있네.
맞나?
이거야.
맞아?
이거야. 잠시만요. 여러분들 확인해 봅시다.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뭐지? 뭔지 모르겠네. 스포일러는 여러분들 뭔지 모르겠네요. 네.
이상하게 차.
네, 스포일러는 뭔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이제
이 창문, 야, 차 온다, 차.
어, 자, 어, 예. <laughs> 어, 예.
창문 올려요.
일단은 여러분들 마무리 할게요. 뭐 이제 계속 이제 기다리시니까 마무리는 해야죠. 어, 마무리 해야죠. 마무리 해야죠. 삐야. 아, 마무리 해야죠. 어, 일단은 <laughs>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차 작업 관련해서는 지금 이제 이거 다 찍고, 어, 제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주사 인사드려라. 도도프로 티비에 진짜 이렇게 와주셔서 진짜 구독자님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꼭, 어, 멋지게 차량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인사해라.
어, 구독해주세요.
어, 여러분들 도도프로 티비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